어? 저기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무슨 소리지? 네, 안녕하세요. 일 등 돼지 로또 제구백십구 회차 부일카 서비스 자동 내장 역대 통계자료 분석을 통해서 일 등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출한 번호를 통해 재조합 수동 열 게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말에 아침에 까치가 울면 반가운 손님이 온다고 했는데요. 오늘 로또 일 등 당첨이라는 손님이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부일카 구백십구 회차 자동 내장 번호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에서 십 번대 이 번, 사 번, 팔 번, 십 번, 십일에서 이십 번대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팔 번, 이십일에서 삼십 번대 이십일, 이십이, 이십육, 이십팔, 삼십일에서 사십 번대 삼십이, 삼십삼, 삼십팔, 삼십구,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대 사십일, 사십오 번 이렇게 각 구간별 번호 추출하였고요. 역대 통계 자료를 통해 분석한 예상 당첨 번호는요. 일에서 십 번대 일 번, 삼 번, 육 번, 칠 번, 십일에서 이십 번대 십일, 십이, 십사, 십육, 이십일에서 삼십 번대 이십일, 이십이, 이십구, 삼십, 삼십일에서 사십 번대 삼십일, 삼십사, 삼십오, 삼십팔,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대 사십이 번, 사십사 번. 통계 분석 자료는요, 이전 십오 회차 동안 출연한 번호 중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자, 그러면 부일카 서비스 자동 내장에서 추출된 번호와 통계 자료 분석을 통해 나온 당첨 예상 번호를 재조합해서 수동 총 열 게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돼지 수동은요, 참고하시고요. 재조합, 또 재조합, 재조합의 재조합으로 이번 주 구백십구 회차 일 등 돼지 구독자님 중에서 일 등 당첨자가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일 등 돼지 구독하면 일 등 돼지.